자, 이십이 년 구월 이십 번 문제 봅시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사의 값은? 이라고 물어봤어요. 가 조건 보니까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와 에프엑스를 얘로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서로 같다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가 조건을 한번 식으로 써볼게요. 에프엑스를 일단 몇 차로 나눴어? 일 차로 나눴지. 근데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식이니까 뒤에 몫은 x세제곱 뭔지는 몰라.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 차로 나눠줬으니까 r이라고 상수 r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. 그지? 그 다음엔 뭐로 나눴어? x제곱 마이너스 삼 이 차로 나눴으니까 몫은 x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나머지 서로 같다 했으니까 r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그죠? 자, 근데 잘 봐봐. 결국엔 우리 똑같은 에프엑스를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나머지가 서로 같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어때야 돼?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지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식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첫 번째 식에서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식 이 부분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? 그지? 그리고 우리 식을 다시 한번 써봅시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삼 차 곱했는데 에프엑스는 사 차니까 x 플러스 뭔지 몰라요. a라고 쓸 수 있겠네. 플러스 r까지 써주시고 됐나요? 그래서 우리 지금 가 조건을 사용해서 에프엑스를 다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 한번 보자. 에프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는 뭐로 나누어 떨어진다? x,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했어. 자, 그 말은 x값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에프일 마이너스 오 값이 영이 되고 이 말은 즉 에프일의 값이 오다 라는 거지. 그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다 뭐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즉 에프영의 값도 오다 라고 알려준 거지. 그죠? 지금 우리 식 두 개 이렇게 구했어요. 이렇게 두 개 구했으니까 우리 이제 이 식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a랑 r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그러면 f의 x 일단 일 집어넣어줄게. 네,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오는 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즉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 플러스 r이다 라고 쓸 수 있겠고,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r은 오다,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r은 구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. 첫 번째 식. 그 다음에 x가 뭐일 때? 영일 때. 영일 때는 훨씬 더 쉽겠죠. 오는 마찬가지로 좌변 오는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, 즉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r이다. 한 번에 나왔네. 자, 이제 이 두 개의 식을 얘의 식이랑 얘 식을 연립방정식을 해서 풀면 여기서 여기를 빼줄게. 오케이? 빼주면은 r은 없어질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에서 플러스 사 에이 되니까 a는 즉 오에서 구 빼면 마이너스 사다 라고 a 값을 구했네. 자, 그럼 a 값 구했으니까 r 값도 마저 구해보면 여기 이 식에 대입을 할게요. 십이 플러스 r이 오라는 거니까 r은 마이너스 칠이다 라고 또 구할 수 있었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럼 우리 a랑 r 구함으로써 에프엑스의 전체식을 구할 수 있네. 에프엑스 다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돼? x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r은 마이너스 칠까지 에프엑스 완벽하게 써줬고, 에프 사의 값은 물어봤어. 그지? 근데 여기 사 넣으면 여기 영 되겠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뭐만 남아? 마이너스 칠만 남겠네. 그래서 답은 삼 번.